뭐야 얘는. 지금부터 알죠? 나 여기서 못 죽이면 너네 골치가 좀 아파지긴 할 거야. 아하. 잡는 걸 실패했구나. 공략 있습니다. 버프를 걸어야 쫓아옵니다. 싸울 생각이 생겼구나 라는 판단하에 열심히 쫓아오고 있죠? 친구도. 홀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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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bad! 잡아! 저 녀석은 아주 so bad한 녀석이야. 자! 지원사격 들어간다! 미안, 미안, 미안. <laughs> 야, 쥐먹고! 에니르 일림. 다칠 뻔했잖아.
왔다! 왔다! <laughs> 왔다다다다! <laughs> 좀 아픈데? 괜찮아. 아직 견딜만해. 저 녀석들도 쟤네들은 잘하는 애들이라 봐줄 이유가 1도 없겠는데? 심지어 베일에다가 그거 쓰고 있잖아. 마나 회복하는 거. 슈루룽! <laughs> 무지성 전술핵. 스미야 빼활. 진짜 잘하는 애들이죠? 이런 애들 골리는 건 뭐냐. 일단 얘한테 버프를 줍니다. 엥? 알아서 건드려 주시네. 담당 주겠어? 그리고 너네도 쓰고 있으니까 나도 부담 없이 쓸게! 바로 시장에 가는 거야. <laughs> 묘지 평원. 바람을 맞아라! 무효! <laughs> NC 성체로 올래? 일단 난 갈 생각이 없긴 해. 짝짜랑! 문제! 오우, 씨, 잠깐만, 역수검? 사강에서 열려. 아타타타타타타 휙! 탕! <laughs> 아타타타타타 휙! 탕! <laughs> NC스에 어서 오라고. 공격해라! 아타타타타타타 휘우! <laughs> 엔시스 근데 얘네 돌았나? 일단에는 조금 꼬리 탄데요? 여기 원래 거인이 있어야 되는데 거인을 잡은 거 보면 엔시스를 돌아놨네야 보네. 가면 문도 열려있을 확률이 높습니다.
문 열려있네. 야, 너 맞았잖아. 그래. 맞았잖아, 지금도. 그래. 바람을 맞아라. 가드 까질 텐데, 이거. 바람을 맞아라. 아바타. 바람의 길. 아바타. 물의 길. <laughs> 꼴딱꼴딱. 너를 죽여서 에너지를 흡수해버려야겠네. 그리고 저 녀석들에게 선물을 해줘야지. 창으로 머리한테 탁 박고 싶긴 해. 맞잖아. <laughs> 와타타타타타타. 와타타타타타타타. <laughs> 와타타타타타타타타. 밖에 비 온다. <laughs> 와타타타타타타타타. 돌진. 슈링 팡. <laughs> 속참은 아니었죠 아까? 촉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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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 엄니 찌르기. <laughs> 승리의 춤을 춥시다. 우리 부족의 춤이야. <laughs>